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된 지 일주일 남짓 흘렀습니다. 사람들이 꽉 들어찬 술집부터 프로야구 경기와 대면 예배, 또 도심 집회에 이르기까지 코로나19 이전의 일상을 빠른 속도로 회복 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동시에 돌파 감염 사례가 늘어나면서 백신 추가 접종도 시급해졌는데요. 일상회복에 따라 확진자가 크게 증가할지 전문가들은 이번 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 날씨가 부쩍 추워진다고 해요.
네.
조금 숨통이 트였다고 해도 방역 긴장감까지 풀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헬로티비 뉴스 출발하겠습니다. 일상 회복을 위한 첫 발을 내디딘 지 일주일이 지난 가운데 미접종자와 고령자를 중심으로 유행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은평구 요양병원에서는 지난 2일 종사자 1명이 최초 확진된 이후 주말까지 환자와 간병인 등 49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양천구가 스타트업 지원을 위해 창업지원펀드 조성에 나섭니다. 양천구는 창업지원펀드가 목동 유수지에 들어서는 중소벤처기업 혁신성장밸리 조성 사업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다니지 않는 학교 밖 청소년은 은평구에서만 매년 300-400명에 이르지만 이들에 대한 지원책은 여전히 부족한 실정이라는 지적입니다. 의원 발언대에서 자세한 내용 살펴봅니다. 성인 10명 중 9명 가까이가 백신 접종을 완료했지만 미접종자를 중심으로 감염 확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하루 평균 위중증 환자는 365명인데요. 이는 2주 전 333명보다 32명 증가한 수치이며 위중증 환자 10명 중 8명은 60세 이상 고령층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유행 급증을 우려하며 마스크 쓰기, 주기적으로 실내 환기하기 등 일상 속 방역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 그리고 확진자 수가 2주 연속 늘고 있어서 의료 대응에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방역의 긴장감이 과도하게 이완될 경우 일상회복으로 전환한 다른 나라들에서 나타난 것처럼 유행이 급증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지난주 서울시의 확진자는 5,900여 명으로 일평균 848.6명이 발생했습니다. 2주 전 662.1명보다 186.4명 증가한 수치입니다. 예방접종 완료자의 확진 사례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6일 발생한 확진자 848명 중 60%에 달하는 506명이 돌파 감염 사례입니다.
8일 0시 기준 서울 지역의 신규 확진자는 709명 발생했는데요. 지역별로는 양천구가 20명, 은평구가 42명 등입니다. 주요 집단 감염 사례는 강남구 소재 어린이집, 은평구 소재 요양병원 등으로 은평구 소재 요양병원 관련 집단 감염의 경우 7일 14명이 추가되면서 누적 확진자가 50명이 됐습니다. 양천구가 스타트업 지원을 위해 430억 원 규모의 창업 지원 펀드를 조성합니다. 양천구는 지난 5일 에버그린 투자 파트너스와 창업 지원 펀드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펀드에는 양천구를 포함해 서울시, 인천시, 금융기관과 대학교 등이 출자자로 참여합니다. 양천구는 출자금 10억 원의 200% 이상을 양천구 소재 기업에 의무적으로 투자하도록 해 지역 기업의 성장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양천구 관계자는 창업지원펀드가 목동 유수지에 들어서는 중소벤처기업 혁신성장밸리 조성 사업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위기 청소년이라는 말 들어보셨는지요? 학교 밖 또는 가정 밖 청소년들을 의미하는데요.
네, 정은영 은평구 의원이 이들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전담부서 신설을 집행부에 요구했습니다. 화상 연결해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정은영입니다.
네, 자 먼저 우리 지역 이 학교 가정밖 청소년들 수가 얼마나 되는지 또 이들에 대한 지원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청소년 기본법에서 청소년은 9세부터 24세까지 연령대에 있는 가정과 사회의 지원과 보호가 필요한 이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위기 청소년의 수를 정확히 산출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나 국회 입법조사처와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에 따르면 학업 중단한 학교 밖 청소년의 경우 서울시 9만 7천 명 중 은평구는 4,500여 명으로 25개 자치구 중 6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가출한 가정 밖 청소년의 경우 전국적으로 약 5만 6천 명으로 은평구의 경우 300-400명으로 추산되며 아동복지법에 의한 보호시설 종료 아동은 전국적으로 매년 약 2,600여 명으로 이루고 은평구는 5년간 468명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이 밖에 성매매 피해 청소년, 학교폭력 피해 가해 청소년, 소년원 출원생 및 보호관찰 청소년 등 다양한 의미에서 청소년들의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고 보입니다. 우리 은평구의 학령기 청소년들은 약 5만 명 정도 되는데 청소년 보호나 지원하는 전달 체계는 10%로 제대로 된 지원이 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역의 이 아동 청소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전담 조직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재 관련 업무를 맡고 있는 부서가 이미 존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새로운 조직을 제안하신 이유는 뭔가요?
은평구는 아동 청소년 관련 업무를 시민교육과 가정정책과 보육지원과에서 제도적 이내에 청소년을 지원합니다. 또 학교 밖 지원센터, 청소년 쉼터, 상담복지센터, 지역아동센터, 은평청사원, 꿈나무마을 등 아동 양육시설과 CYS 네트라는 네트워크 조직 등 다양한 아동 청소년 지원 기관들이 위기에 처한 아동 청소년의 진로, 상담, 자립 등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 상황에 직면하여 기본권이 위협받는 아동 청소년에 대한 지원하는 체계가 있지 않음에 따라 대부분 개별적인 활동을 위주로 기관들이 운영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를 개선하고 통합적으로 위기 청소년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먼저 은평구청에서는 기능적 통합을 위해 아동 청소년과를 신설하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소수에 대한 지원이 아니라 보호와 돌봄, 성장이 필요한 모든 청소년을 위한 지원 체계가 새롭게 구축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 내 안전망 구축 네트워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청소년 위기 지원 네트워크 중간 매개체 역할의 지원 조직이 필요합니다. 한 명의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마을 전체가 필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마을이라는 지역사회는 청소년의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곳이므로 사랑과 관심으로 지속적으로 은평에서 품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위기 청소년들을 위해 지역사회가 안전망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이 전제되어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네, 위기 청소년 문제가 다양한 문제를 복합적으로 내포하고 있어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사회 안전망 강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학교 및 가정 밖 청소년들의 현황 파악을 위한 길거리 계도 현황과 실질적인 실태 조사를 통해 청소년 위기별 노출 예방 및 신속한 대응 체계를 매뉴얼 수립이 필요합니다. 네, 전제 조건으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안전한 생활 공간을 기반으로 한 심리 정서 지원입니다. 청소년 쉼터 이용률이 약 10%에 따른 대안으로 쉐어하우스 및 커뮤니티 공간의 장을 통해 심리적 안정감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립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자원인데요. 가정 복귀를 희망하지 않거나 가정 내 어려움을 인한 가정 밖 청소년들에게는 자립 생활을 위한 지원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학교 혹은 가정 밖이라도 교육과 생계가 병행되는 서비스 연계 모델 구축과 고등교육, 사회 진입 등 청소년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지원 서비스를 위한 연계체계 강화입니다. 지원금 및 수급 신청 등 사회 안전망 구축이 필요한데요. 학교 다니는 청소년들은 1,000만 원 정도 넘는 지원을 받는 데 비해 학교 밖 청소년들은 1인당 60만 원 지원을 받습니다. 우리 모두의 따뜻한 보살핌과 포용 정책으로 청소년들이 은평의 건강한 멋진 어른으로 성장하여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관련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은평구의회 정은영 의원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 양천구 곳곳에서는 가을 힐링 파크데이가 열렸는데요. 이번 축제는 도심공원에서 만끽하는 가을을 주제로 양천공원과 목마공원, 너문들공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양천공원에서는 숲속 작은 음악회와 돗자리 영화제가, 목마공원, 너문들공원에서는 그림 전시회와 추억의 전통놀이 등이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은평구가 오는 18일부터 20일까지 은평 온축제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는 은평문화예술과 은평역사한옥박물관 등 7곳에서 펼쳐집니다. 18일에는 은평문화예술회관에서 장윤정 등 유명 가수들이 출연하는 축하 공연이, 19일과 20일에는 혁신파크, 구산동 도서관 마을 등에서 누리축제가 진행됩니다. 누리축제는 지역 문화예술단체가 참여하는 생활문화예술동아리 한마당과 광장축제로 마련되는데요. 은평 온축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중계되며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리는 공연의 경우 방역 지침에 따라 400명까지 입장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가 고시원 등 열악한 환경에 사는 아동에게 월 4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존의 서울형 주택바우처를 받는 가구 중 18세 미만 아동이 있는 경우입니다. 아동 1인당 월 4만 원의 아동 주택바우처를 추가로 지원하는 건데요. 지원 신청은 거주지 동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아동 주택바우처 신설로 주거비 혜택을 받는 아동은 800명에 이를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한강공원 밤 10시 이후 야외 음주 금지 행정명령을 해제했습니다. 서울시는 정부의 단계적 일상회복 방침과 함께 야간 시간대 방문객이 줄었다는 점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야간 음주 금지 해제 이후에도 사적 모임 10명 인원 제한 등 방역 준수 여부에 대한 단속은 계속됩니다.
네, 헬로TV뉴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